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 G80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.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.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B렌터사의 견적입니다. 제네시스 The All New G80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. 차량 가격은 5,890만원, 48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87만 7,300원, 그리고 보증금이 40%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75만 2,000원입니다. 다음으로 인수시 총비용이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K렌터사의 견적이고요. 견적 이번에 보증금 40% 조건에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7,074만 8,840원이 나옵니다. 저희는 총 17개 렌터사의 장기렌트 가격 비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가격 비교를 진행을 하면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반납 시 유리한 견적, 그리고 인수시 총비용이 저렴해서 인수시 유리한 견적, 보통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. 계약 종료 시 반납을 계획하고 계신 고객분들은 인수시 총비용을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. 월 렌트료 저렴한 견적이 베스트고요. 그리고 계약 종료 시 인수를 계획하고 계신 고객분들은 단지 월 렌트료가 저렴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진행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인수시 총비용이 얼마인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. 다음으로 60개월 반납 시 유리한 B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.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84만 6,900원, 그리고 보증금이 40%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72만 1,600원입니다. 2024년 5월달 제네시스 G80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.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, 문자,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